그 아이들이 이제 기억력, 또 표현력, 이런 것도 기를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충분하게 어떤 좋은 표현, 그런 것들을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좋은 글을 쓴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런 거를 말로 표현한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러니까 인풋이 많이 되어야, 많이 익혀야, 많이 접해야 그것을 모방을 하든지 모방을 넘어서 이제 창조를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바탕이 없는데 좋은 글이나 좋은 생각을 표현할 수가 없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고 이제 기억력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대부분 좋아요. 기억력 자체가. 그런데 아주 뛰어난 아이들이 있거든요. 예. 기억력은 사실 좋으면 나중에 이제 뭐 학문을 하든지 다른 일을 해도 유리한 점이 많아요. 우리가 기억력 하면 꼭 주입식 교육에 암기 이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잠깐 스치듯 본 건데 그걸 기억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그냥 캐치 못하는 것들을 기억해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면, 우리 아이가 말을 잘 이제 의사소통은 조금 되지만 원활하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두 돌도 되기 전인데 성경 말씀을 읽어줬어요. 외우라고 막 목적을 해서 읽어준 건 아니고, 우리 아내가 하루에 한 번씩, 어떨 때 이제 두 번씩 읽어줬는데 일주일에 한 구절을 외우더라고요. 교회 가가지고 그거를 이제 조잘조잘 된 거죠. 예를 들면 시편 2편 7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문장을 아주 어린 아이가 암기할 수 있느냐? 또 암기해봐. 이러면 당연히 안 하죠. 네. 왜? 암기할 이유도 없는데. 그런데 엄마 따라해봐, 아빠 따라해봐, 너는 하면 애가 너는 이러겠죠. 네, 네, 아들이라. 그러면 아들이라. 이렇게 절 단위, 이게 절이잖아요. 띄어쓰기 단위, 절 단위로 따라 읽게 해줘요. 이렇게 하루를 한 번 하면 땡이에요. 그리고 이제 끝난 거죠. 그 다음날 또 한 절씩 따라 할게요. 그럼 이틀이 지나갔죠. 그 다음날 3일째는 너는 내, 두 절씩 따라하게 해요. 너는 내. 그 다음에 아들이라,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오늘날 내가. 이런 방식으로 따라하게 하죠. 대신에 이제 잘 따라했으면 박수를 막 쳐주는 거예요. 오, 잘했다고. 어린 아이들은 부모의 인정, 칭찬, 그걸 먹고 자라는 거거든요. 부모의 관심, 그것이 자기의 관심이 되는 거죠. 거의 부모의 감정과 자기 감정을 거의 동일시해요. 엄마가 아무 이유 없이 울면 아이도 슬퍼지고, 엄마가 즐거워하면 아이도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더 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리고 물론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성경 구절 같은 것들을 이제 하루에 한두 번씩 읽어줌으로써 또 따라 하라고 함으로써 그거를 다 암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냥 그거를 되뇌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 어렸을 때도 시 같은 거를 읽어줬거든요. 시. 이건 뭐 아주 한 돌, 두 돌 그런 건 아니고요. 조금 됐을 때, 한 세 돌, 네 돌쯤 됐을 때 시를 읽어줬어요. 동시를 읽어준 적은 없어요. 동시는 아이가 필요하다, 또 재밌게 보면 그냥 볼 수 있는 것이지, 제가 대신 어떤 그거를 동시를 배워라 권할 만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시를 하려고 하면 잘 된 시, 모범이 될 만한 시를 들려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박목월의 나그네 같은 거 짧잖아요. 근데 표현이 너무 좋단 말이죠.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익은 마을마다 타는 저녁노을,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그럼 이거 하나씩 읽어주세요. 아빠 따라해봐, 엄마 따라해봐. 강나루 건너서. 그럼 강나루 건너서 하겠죠. 그 다음에 밀밭길을 또 따라서 하겠죠. 요거를 그냥 한 시를 가지고 일주일 정도 따라 하다 보면, 일주일 또는 2주일 정도 따라 하다 보면 그냥 아이는 암기해요. 그리고 그걸 가서 이제 할머니 앞이라든지 할아버지 앞에 암기를 하면 칭찬을 받잖아요. 저는 이런 능력이 아주 평범한 능력이거든요. 근데 어른들은 이게 굉장히 탁월한 능력으로 생각해요. 왜? 누구도 안 하니까. 근데 하면 누구나 다 하거든요. 일주일, 2주일 동안 그 시 한 편을 외우는 것이, 그것도 외운다고 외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럽게 반복한 거죠. 그리고 칭찬해주고 박수쳐주고. 그 모든 아이들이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귀여움, 그런 특별한 어떤 그 피드백들을 아이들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 아이들은 아주 짧은, 길면 안 되죠. 아주 짧은 그 이야기를, 성경 말씀을 좀 암송하게 해주는. 근데 그거를 또 목표 자체를 저도 이제 저희도 이걸 암송하라는 것 자체가 목표가 아니었어요. 그냥 따라 읽는 것. 네, 아이가 그냥 따라 읽는 게 좋은 거예요. 그 모습이 예쁜 거고, 거기만 보면 돼요. 암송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결과는 그냥 따라온다라는 거죠. 그냥 자연스럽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원리 자체는. 그래서 아이들을 양육함에 있어서, 교육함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거는 그 과정, 중간중간에 그 과정, 아이의 태도, 노력, 그 다음에 같이 함께하는 그 시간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걸 자꾸 가치 있게 보면 그 결과는 따라오는 거예요, 정말로. 그 결과가 남들보다 더디더라도 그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를 보고, 결과에 온통 결과만을 보고 포커스를 맞추고 결과로 평가하는 그래서는 안 돼요. 아이들 교육에서는.